이전에 공개된 예고편을 통해 인피니티 워의 결전지는 와칸다와 타이탄이 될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어떠한 인피니티 스톤도 보유하지 않은 와칸다에서 전투를 벌이는 게 가장 큰 의문이기도 하죠. 이를 두고 한편에서는 와칸다에 소울스톤이 있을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와칸다에 소울스톤이 없을 것이라는 가능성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전에는 뜬금없이 와칸다에서 전투가 일어났기 때문에 와칸다에 소울스톤이 있을 가능성이 아주 컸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공개된 2차 공식 예고편을 통해 런던에 있던 비전이 와칸다로 이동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죠. 게다가 한 번의 위기를 모면한 비전이 이마에 있는 마인드 스톤을 슈리의 도움으로 제거할 가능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것도 와칸다에서 말이죠. 만약 이대로 와칸다에 소울스톤이 있다고 가정하고 타노스가 와칸다를 함락시키게 되면 타노스는 인피니티 스톤을 한 번에 두 개씩이나 손에 넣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애당초에 가장 미스터리에 큰 비중을 뒀던 소울스톤이란 소재를 이렇게 허무하게 낭비하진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아웃라이더가 와칸다를 침공한 이유는 소울스톤의 목적을 둔 게 아닌 비전이 보유한 마인드 스톤을 쫓아온 것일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또한 소울스톤을 상징할 H로 시작하는 단어가 하트허브가 아닌 것을 블랙팬서의 감독인 라이언 쿠글러의 인터뷰를 통해 짐작할 수도 있었습니다. 게다가 프렐류드 코믹스에서 마법사들은 지구에 있는 모든 인피니티 스톤에 대해서는 자세히 알고 있었지만 소울스톤에 대해서는 아는 바가 거의 없었었죠. 여기까지 생각해본다면 소울스톤이 지구에는 물론 와칸다에 있을 가능성은 아주 희박해집니다. 그렇다고 소울스톤이 지구에 없다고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이 영화에서 영웅들이 보호하기 위한 주요 배경은 지구입니다. 아무래도 보다 직접적으로 타노스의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위에서 말한 대로 지구에 소울스톤이 있을 것이라는 설정이 가장 이상적이겠죠. 문제는 아직까지 소울스톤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어디에 있는지 파악하기 어렵다는 것인데요. 하지만 여기서 소울스톤이 헤임달과 관련이 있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일단 헤임달은 소울스톤을 상징하는 H란 단어를 충족시켜줍니다. 또한 수천 개의 영혼을 볼 수 있다는 설정을 통해 소울스톤과의 관련성을 높여주기도 하죠. 여기서 헤임달은 오랜 기간 동안 아스가르드에 있었기 때문에 마법사들이 소울스톤에 대해서 알고 있었던 바가 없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죠. 만약 헤임달이 타노스의 습격을 받은 이후 헐크와 같이 지구로 떨어졌다면 지구에서 소울스톤을 두고 일어나는 이상적인 전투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에 가능성을 열어줄 떡밥이 에이전트 오브 쉴드에서 나오기도 했는데요. 지구에서 일어나는 잠재적인 위협을 조사하던 크로니커민 노아는 두 가지의 흥미로운 사건이 지구에서 일어났다고 언급합니다. 한 가지는 유명 정치인이 FBI 파일을 지우려고 했다는 것이고, 다른 한 가지는 아스가르드인 한 명을 도심 속에서 발견했다는 이야기이죠. 여기서 FBI 파일을 지우려고 했던 인물은 블랙팬서인 티찰라를 말하는 것이고, 이 도심 속에서 발견된 아스가르드인이 바로 헤임달일 가능성이 가장 크지 않나 싶습니다. 적어도 지구에 떨어진 인물은 위치가 어느 정도 확실해진 토르나 로키는 아닐 것이고, 끼게봐야 헤임달이나 발키리가 되겠죠. 아무래도 소울스톤이 헤임달과 관련이 있다면 앞에서 말한 요건들을 충족시키고 완벽한 이야기를 펼쳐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예고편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던 정황들, 그리고 에이전트 오브 쉴드에서 나온 떡밥을 소울스톤과 관련지어 봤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을 통해 다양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마블보이였습니다.